안녕하세요. <laughs> 해그린TV입니다. 여러분, 어머, 요거는 다, 이거는 꽃이 다른 건 뭐가 다르다고 다르게 보이나요? 예, 언뜻 알아보는 사람은 꽃대가 하얘요. 이게 언뜻 알아보시는 분들은 꽃대가 하얗죠. 네, 단정학이에요. 단정학. 네, 단정학은 꽃이 하얗고 꽃이 잘 안 피죠. 오래 묵은 거에서만 꽃이 피죠. 네, 요렇게 단정학 큰 거를 저도 처음 봤어요. 예, 이거를 이게 막 4, 50만 원 이런 건 4, 50만 원 하는데 40만 원에 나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런데 의문나는 점이 하나 있죠. 왜 단정학인데 왜 색 있는 게 하나도 없을까요? 예. 처음에는 선천적으로는 노랗게 무늬가 있지만은 이게 완전히 커가지고 후천적으로는 그게 없어져요. 그게 지금 꽃이 필 정도였으니까 꽃이 피니까 없죠. 유난히 하얗고 꽃대까지도 하얘요. 그렇죠. 예. 이게 단정학입니다. 와, 저도 조그마한 거 이렇게 단정하게 안 갖고 가고 이게 조그맣게 돼가지고 막 이런 그런 것도 봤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40만 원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꽃이 피는 동안에는 신화가 안 나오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하나 나왔죠. 오. 이래서 이제 이게 나오는데 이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렇게 좀 이렇게 이게 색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선천적으로는 이렇게 단정하게 꽃이 나왔다가 잠깐만요. 네, 이런 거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렇게 세 개 나왔잖아요. 이렇게 요거는 7만원짜리고요. 예. 요거는 7만원짜리예요. 요거는 5만원짜리예요. 네. 요렇게 나와가지고 요거 하나 나오고 또 요게 나오고 이렇게 가지고 이게 이게 이렇게 색이 나오거든요. 이거는 5만원짜리고요. 이거는 7만원짜리고요. 이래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가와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이 더 크면은 이게 완전히 이제 다 하면 저게 하얀, 저 노란색이 없어져요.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꽃대에서 알아볼 수 있는 게 여기가 더 하얘요. 이게는 파랗거나 이렇거든요. 일반 대명석곡은요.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황금대명석곡, 그 단정학이라고 그러죠. 단정학이랬는데 여기서는 또 황금대명석곡 이렇게 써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그래 가져와 봤어요. 요거는 저도 귀해서 이제 가져왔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두 화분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여기서 나오는데, 예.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떨어질 염려도 있고, 이렇게 꽃이 지면은 이거를 이제 또 이렇게 분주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심심한데 한번 해볼까? <laughs> 둘, 넷, 여기 요런 것까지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섯, 22벌브 정도 돼요. 22, 세 벌브 정도 되는데 요렇게 되어 있어요. 단정학은 더 이렇게 많이 크는 품종은 아니라서 그래도 이거는 제법 큰 거죠. 이것도 이렇고요. 그래서 하나씩 가봤어요. 그러니까 네가 또 <laughs> 진짜 네가 또 왜 사는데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오늘 못 올려가지고 단정학을 이렇게 올려서 올린다고 가져와 봤어요. <laughs> 이렇게 일 마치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 뭐 다른 그건 없고요. 방송은 앞에 그 일요일날 한 방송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이런 이제 남아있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 단정하고 요거는 40만원짜리고요. 판매품이 아니고요. 이거는 7만원이고요. 요거는 둘, <gasps> 네, 죄송합니다. 둘, 넷, 여섯, 여덟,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요까지 14벌브예요. 이거는 5만원짜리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요거 11벌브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크기가 다르잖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다르잖아요. 예, 크기에 달라요.
이거는 이렇게 정말 뚱뚱해요. 제 손이 퉁퉁한데 이렇게 늘씬하게 보일 정도로 이렇게 굉장히 퉁퉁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거하고 이거하고요. 이거는요 5만원이고요. 이거는 6만원이고요. 정말로 뚱뚱한 게 많이 달려 있어요. 예, 이거는 사쿠라 레드예요. 사쿠라 레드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사쿠라 핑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름이. 이거는 이제 하기 나름이잖아요. 그래서 사쿠라 핑크인데 제 거 가지고 와 볼게요. 짠짜란 짠짠 짜란 짠짠. 요거하고 요거하고 다른 점이 이런 거예요. 여기 요거는 복륜이고요. 이건 복륜 레드스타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역시도 꽃이 이만큼 크고요. 이렇게 크고요. 그래요. 그래서 언뜻 언뜻 보면은 좀 다른, 이건 복륜이고요 또. 그래, 이런 게 다 언뜻 언뜻 같아 보이지만 다 달라요. 이게 달라요. 예. 정말로 이거는 여기 촉도 한번 보세요. 더 나오는 거니까 작은 거는 24,000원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이거는 50,000원이에요. 그래서 이거 하고 여러분이 오늘은 대명석꽃 가지고 왔고요. 일요일날 판매방송 해놓은 거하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요일날 판매방송 한 거 참고하셔서 주문 문자 주세요. 그리고 오늘 그거는 전반적으로 저기 수요일날 다 발송할게요. 수요일날 발송료. 그래, 목요일날 도착하겠죠? 예. 그 온도가 그래요. 제가 보내는 곳에 그 안정적인 온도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여기 이 아이가 가서 하룻밤 자는 곳, 하룻밤 잠자는 곳에 온도가 그 목요일날 좋거든요. 그러면 새벽 온도기 때문에 수요일날 발송을 하면 목요일날 새벽이 거기 제일 온도가 낮을 때니까 거기서 잠을 자요. 그래서 목요일날 온도가 제일 낮은 온도가 최저 온도가 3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핫팩 넣고 이러면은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수요일날 전부 다 택배는 일괄 발송할게요. 일요일 방송하고 이거하고 참고해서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laughs> 이거는 비매고요. 이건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그냥 일 마치고 와가지고 이렇게 부랴부랴 해봤습니다. 네.
네. 요렇거든요. 요거는 요런 스타일이고요. 네. 그리고요, 요거는 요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이거 잘 보세요. 요거는 하얗지요. 대명석곡이 하얗지요. 그 단정학이라고 그래서 꽃대가 하얗지요. 오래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건 하얗거든요. 오히려. 제가 꽃이 다 져가는데 안 자른 게 있죠. 이거는 꽃대가 얘가 파랗잖아요. 하얀 꽃이 비슷해 보이는데 여기 꽃대가 파랗죠. 예, 일반 대명석곡은 이렇게 꽃대가 파래요. 그런데 이것은 하얗습니다. 예. 그리고 황금대명석곡요. 황금대명석곡 하나 남았어요. 35,000원이에요. 예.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네. 여기 또 있고요. 그러니까 일요일날 판매 방송 참고하시면 그대로 있는 애들은 다 있어요. 나가서 오늘 오늘 또 갔다가 또 가져가 왔어요. 요것도 다 나가가지고 좋은 거 이렇게 4개 주문하신 분이 선물하신다고 그래가지고 꽃대 3개인 거랑 다 골라왔거든요. 좀 좋은 걸로 골라왔어요. 네. 그 디네마도 있고요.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예. 주문 주세요. <laughs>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